화톳불 찍은 다음에 우측으로 먼저 진행할 건데, 우측에 시대의 망조가 나오죠. 시대의 망조를 먼저 잡고 시작할게요. 여기서 석공병 먼저 잡아주시고 우측으로 굴러주시면 이렇게 난간 위로 올라가는데, 이러면 댕댕이가 못 올라와요. 여기서 소울화살 맞춰주시고 할버드 든 망자는 이렇게 대형화살 맞추고 시작해주세요. 어, 지금 같은 경우에는 난간에 걸렸는데 여기로 올라오기도 하거든요. 올라오면 무리하지 마시고 이제 무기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아니면 거리를 완전히 벌리고 마법을 다시 쓰셔도 돼요. 그다음에 여기 올라오시면 검은 화염병 이렇게 장착해 주시고 석공병을 이렇게 잡아줍니다. 다음에 가까이 가면은 변신하는데 락온 해주세요. 락온하고 두 대, 다음에 괴로워할 때 두 대 하고 소울화살. 이게 화염병 던질 때 중요한 점 하나가 이제 변신했을 때 lock on 하자마자 화염병 던져주시고, 그러면 두 개째 경직 먹잖아요. 화염병 던지면서 뒤로, 그러니까 뒷걸음질을 계속 쳐주셔야 돼요. 이게 화염병 던지고 그 다음 던지기 전까지 잠깐의 그 시간 있잖아요. 그동안에 조금씩 조금씩 뒤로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동안에 뒷걸음질 하는 게 좋습니다. 이제 마술캐 쓸 때는, 마술 같은 거 쓸 때도 이렇게 뒷걸음질 하는 게 중요해요. 마법과 마법 사이에 뒷걸음질을 조금씩 할 수 있는데 그렇게 거리 벌리는 게 중요합니다. 마술캐는. 소울화살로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계단 반쯤 올라가면 내려옵니다.
여기 가만히 있는 녀석은 대형 화살로 잡아주세요. 망원경. 그 다음에 이쪽으로 내려가서 황금송진 두 개 먹어주시고요. 시작. 일단 내려가면은 왼쪽 계단 쪽으로 진행할 건데, 일단 석궁병 먼저 소울화살로 잡아주시고요. 이게 발차기에 익숙하지 않으시면은 이렇게 방패든 녀석은 조금 까다로울 수도 있어요. 발차기, 발차기를 조금 연습해 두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올라가서 용 소환하고요. 불까지 쓰게, 브레스까지 쓰게 만드시고 계단 아래로 내려오시면 됩니다. 한 번 더 사용하면 죽겠네요. 다 죽었죠? 여기는 어떻게 지나가야 되냐면, 보면은 일단 불이 꺼졌죠. 용이 보면은 고개가 지금 가만히 있죠. 가만히 있다가 이렇게 헤드뱅잉 할 때가 있어요. 이때 지나가 주시면 됩니다. 가다가 잔불 하나 드시고, 저렇게 헤드뱅잉 할 때는 바로 안 쏴요. 근데 목이 가만히 있을 때는 인식하자마자 불을 쏘기 때문에 맞으면서 가야 돼서 죽을 수도 있거든요. 헤드뱅잉 할 때 가시면 됩니다. 저 상자는 mimic인데 마술캐한테 필요 없는 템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무시하겠습니다. 대형 화살로 이렇게 잡아주시고, 이게 여기서 가까이 가면 바로 일어나기 때문에 이렇게 내려가서 쏴주세요. 이 녀석도 대형 화살 채우시고, 이제 화톳불 찍을 건데 저 녀석이 따라오면은 또 찍기 까다로워지니까 먼저 저렇게 잡아주시고 쐐기석 파편 내려가서 로스릭 기사 가는 거 기다렸다가 락온에서 대형 화살, 네, 여기 위에서도 대형 화살, 여기서도 망조를 또 잡을 건데, 아, 처음에 망조 잡을 때 제가 설명을 빠뜨린 부분이 하나 있는데, 망조를 왜 잡냐면은 최초로 잡아, 잡을 때 잔불 하나랑 쐐기석 하나를 고정 드랍합니다. 무조건 드랍해요. 최초로 잡을 때. 그렇기 때문에 초반에 잡으시면은 나쁘지 않아요. 근데 까다롭다 보니까 많이 무시하는데 이게 방법이 있기 때문에 잡기 쉬-, 쉽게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잡는 게 좋습니다. 잡을 수 있으면은. 어, 너무 가까이 갔네요. 이렇게 맞춰주시고 경직 먹었을 때 한 대만 맞추고 도망칩니다. 여기로 도망칩니다. 그 다음에 일로 유인해 주세요. 인식 풀리면은 그냥 이렇게 때려주시고, 어그로가 계속 끌리면은 여기로 유인해 주세요. 인식이 또 풀렸네요. 이렇게 마무리. 이렇게 인식이 풀리면은 되게 이렇게 더 쉽게 잡을 수 있는데, 만약에 어, 어그로가 계속 끌려가지고 계속 쫓아온다 그러면은 여기 기둥을 기준으로 한 바퀴 도세요. 그러면 이렇게 망조가 여기, 여기까지 올-, 왔을 때 요렇게 올라가면은 여기에 살짝 끼거든요. 여기에 요렇게 껴요. 이렇게 이렇게 끼게 되는데, 이때 여기 하얀 벽을 향해서 여기 맞춰주시면은 공격 받거든요. 그래서 화염병을 여기 맞춘다고 생각하고 벽에 맞춘다고 생각하고 던져서 잡으시면 됩니다. 다음에 여기 도마뱀은 제접해서, 도마뱀이나 뭐 엔피씨가 주는 아이템 같은 거 있잖아요. 일회, 그러니까 반드시 백 퍼센트 드랍하는 특수 아이템이라고 해야 되나요? 엔피씨가 주거나 아니면 도마뱀 같은 경우에는 제접하면 그 자리에 다시 있습니다.
이제 제가 달인을 잡고 아이템을 안 먹었잖아요. 근데 그거는 뭐 맵 이동을 하던 어딜 갔다 오던 사라지지 않고 계속 달인이 처음에 있던 그 위치에 아이템이 계속 있어요. 남아 있어요. 여기 석궁병은 꼭 잡아주셔야 돼요. 아니면은 저기서 안쪽으로 계속 화, 활을 쏘기 때문에, 어, 성가셔집니다. 여기 문 안으로 들어가지 마시고 밖에, 밖에서, 밖에서 잡아주세요. 이렇게 들어가서 종치는 녀석 잡아주시고, 여기서도 안에 들어가지 마시고 밖에서 대형 화살. 여기도 오른쪽 항아리 깨고 들어가면은 이렇게 안 일어나거든요. 안 일어났을 때 대형 화살. 그 다음에 창병은 무시해주세요. 무시하고 달려주세요. 왼쪽에서 망자가 나오는데 항상 이 찌르기 패턴으로 나오기 때문에 어, 조심해주시고, 여기까지 오신 뒤에 보통 로스릭 기사는 여기까지 절대 안 와요. 절대 안 오고 와봤자 여기 입구 근처까지 오는데, 로스릭 기사가 돌아가면 저렇게 망자몹도 돌아가긴 하는데 여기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소리가 나서 그런지 다시 내려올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갑자기 한 마리 상대하다가 두 마리 상대할 때가 두 마리 상대하게 되니까 얘는 올라와서 미리 잡아주세요. 로스릭 기사가 충분히 멀어진 다음에, 아니면 여기서 왔다 갔다 하다 보면 내려옵니다. 여기 위쪽 먼저 이렇게 정리해 주시고, 이제 여기 위쪽에서는, 어, 화염병이 몇 개 남아 있는데 이거 쓰셔도 되고요. 댕댕이 같은 경우에는 미리미리 제거해 주시고, 이거는 맞춰도 되고 맞추면은 좋고 못 맞춰도 상관없는 거예요. 여기 보면은 통 같은 거 있죠. 기름이 담긴 통이거든요. 그래서 화염병 같은 걸로 맞추면은 폭발하는데 맞출 수 있으면은 좋겠죠. 데미지를 많이 입히고 시작하기 때문에.
일단은 두 마리 동시에 올라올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 녀석을 먼저 lock on이 되면 대형 화살 써주시고 소울화살 뒷걸음질 치면서 소울화살 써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기름통 근처에 갔을 때 이렇게 한번 그냥 쓱 던져보세요. 네, 이렇게 저 녀석이 저기 기름통 가까이 갔을 때 못 맞춰도 상관없어요. 못 맞추면 그냥 잡으면 돼요. 한번 던져보시고, 어이구, 이거를, 이거를 맞춰버렸네요. 이렇게 달려오는 동안에는 어, 소울화살 종류가 유도성이 있다곤 해도 다 피해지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계단 올라올 때쯤부터 사용해주세요. 쐐기석 파편, 에프피도 다 썼네요. 에스트 파편. 일단 여기는 방패로 바꿔주세요. 방패로 바꿔주시고, 이렇게 바로 붙어서 때릴 수 있으면은 좋은데, 만약에 댕댕이가 뭐 어디로 backstep 한다던가 해서 reach 밖으로 벗어나면은 lock on하고 가드 해주세요. 가드에서 댕댕이가 먼저 선공격하게 만드시면은 이제 방패로 가드하면은 댕댕이 종류들은 경직을 먹거든요. 경직을 먹었을 때 그때 반격하시면 됩니다. 내려오면서 낙하 공격, 그 다음에 잔불, 잔불만 먹고 그냥 가시면 됩니다. 잔불만 먹고 이렇게 가주세요. 그다음에 이거 먼저 먹고 석공병을 먼저 잡아줍니다. 이렇게 잡아주고 낭자몹 정리하시고요. 소울이랑 저게 희생의 반지인데 시녀 할머니한테 팔면은 이천 소울을 주기 때문에 그 다음에 숏컷 열고요. 이제 그레이렛을 구해야 되는데, 그레이렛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술캐 보조, 보조 근접 무기로 쓸 롱 소드 하나랑 현자의 촛대라고 마술 데미지를 증가시켜주는 아이템 무기가 있는데 그것도 필수기 때문에, 근데 그거를 얻으려면은 대소고까지 가야 돼요. 대소고까지 가야 되는데 그레이렛 도둑질 보내면은 두 번 도둑질 갔다 오면은 팔고 있거든요. 그래서 훨씬 빨리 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레이렛 이벤트는 해두면은 좋습니다. 그레이렛을 구해야 되니까 높은 벽의 탑으로 이동해주세요.